원장님 여드름 케어가 굉장히 독특하신데요.
네네.
짜는 여드름이 아니라 다른 나머지의 것들의 혈공을 열어서 여드름 자체가 안 생기게 피부가 건강해져야 된다.
네.
이걸 말씀하시잖아요.
예.
어떤 구조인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음, 이 여드름의 경우는 보통 이제 고객님들의 식생활에 잘못된 이런 습관을 통해서 많이 발생이 돼요.
음.
특히 이제 그, 그 남학생들 같은, 남, 남학생들, 여학생들, 학생들, 그다음 직장인들, 성인성 여드름 이렇게 이제 많이 나누어지는데요.
음. 네.
제가 이렇게 그 아주 오랫동안 케어를 하다 보니 여드름의 숙제가 생긴 거죠.
네. 네.
처음에는 여드름 그 압출도 많이 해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이건 하다 보니 처음에는 어 뭐 십 퍼센트를 했으면 어 한 육 개월 후에는 더 많이 늘어나고 더 많이 늘어나는 거죠.
네. 네. 여드름이요?
예.
어, 짤 양이요?
예. 예, 예. 그러니까 처음엔 진정만 시켜드리고 여드름을 계속 짜고 또 진정시키고 여드름을 압출하고, 예.
어. 예. 예.
그렇게 하면은 될 줄 알았죠.
예.
근데 이제 고객님은 계속 이제 저를 신뢰하기 때문에 꾸준히 오시죠.
예. 예.
숙제인 거죠. 여드름이 이제 오, 오기만 하면 고민인 거죠. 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그래서 피부과로도 많이 보내드렸어요.
예.
이건 내 권한이 아니다. 예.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 어, 고객님들께서 이제 또 여러 가지 메디컬 시술이나 이렇게 받으시면서 피부가 얇아져서 민감해져서 다시 이제 부메랑이 돼서 저에게 또 오세요.
아. 네, 피부과 치료가 약이 좀 얇게 만들어서 다시 없어진 듯 한데 피부가 나빠져 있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게 했을 때 예, 아무래도 이제 케미컬 시술을 많이 하다 보니 우리 피부가 지붕이잖아요.
네. 네.
이십사 시간 노출을 해야 될, 노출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이 그 얼굴이기 때문에 어, 얼굴이 굉장히 민감해지고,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에어컨이라든지 겨울에 이제 히터 가동 많이 하잖아요.
네. 네. 네.
이 부분 때문에도 또 많이 모공이 막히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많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고객님들을 어, 제가 그 얼굴 맛사지 해드리는 대로, 예, 전체적으로 이 앞에 인맥을 터드리고 액와 쪽, 예, 그 다음에 목 쪽, 두상 쪽 이런 이제 얼굴에 전체적으로 순환을 시켜주고 배농을 시켜드렸더니 어, 여드름이 일 회차 케어 때는 되려 삼 일 있다가 더 올라오더라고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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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, 네, 한 이게 뭐 다섯 개, 여섯 개 정도, 어, 그렇게 이제 올라오더니 그게 싹 들어간 다음에, 어, 점차 점차 이제 깨끗해지는 이런, 어, 사례들을 많이 보게 된 거죠.
어, 순환이 좋아지면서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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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예, 그래서 요즘에는 그 여드름 고객님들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, 여드름은 이렇게 시위하고 압출하는 부분이 아니라 순환을 통해서 이렇게 내 얼굴이 재생이 되는 수가 있네요. 그러면서 너무 또 놀라시는 분들, 신뢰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. 네.